붙이고요. 젖혔습니다. 실전 먼저 보겠습니다. 많이 보신 형태죠? 어때 보이시나요? 네. 예. 예. 흑이 별로예요. 너무 중복이에요. 네. 실리가 100이 8집이 났어요, 여기가요. 하나, 둘, 셋, 네 집에다가 두 알 먹은 게 이게 넉 집이거든요. 8집이 났는데, 여기 뭐 집이 한 10집 정도. 예, 별로 집으로도 별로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가장 많이 두어지는 수는 2단 젖히는 거예요. 2단 젖히고 가장 있게 되면은 이렇게 이어서 공격을 하는 게 많이 두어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느는 것도 생각할 수 있어요. 늘면은 일로 두고요. 두고 일단 백이 패감이 많으면 패를 해요. 아니면 이해야 됩니다. 그리고 뭐 도망가는 정도예요. 역시 이제 계속 공격을 해갑니다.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이제 보통입니다. 근데 이제 두터움을 선택을 했고요. 여기서도 뭐가 실수가 좀 나왔죠. 끊었을 때 늘고 나갈 때 정숙이 어떻게 두는 거죠? 예, 한번 여기를 키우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안 두어요. 두지 않습니다. 여기까지만 둬요. 왜 그러냐면 이쪽이 중요할지 이쪽이 중요할지 사실 몰라요. 오히려 여기를 걸쳐서 두게 되면 여기 이쪽이 더 중요해요. 여기 너무 작잖아요, 집이. 여기를 더 주면은 이거는 일로 막아서요. 여기가 굉장히 작은 데입니다. 예. 이게 싫음, 혹시 이제 백이 오히려 막 이런 데 더 갖고 깨지는 게 싫으면은 여기를 두고 받을 때 손 빼는 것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보통 이제 선택입니다. 이쪽이 중요한지 이쪽이 중요한지 이건 선택이에요. 근데 지금은 너무 좁아요. 좁기 때문에 이쪽이 더 유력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둔 다음에도요. 요 교환을 한 이유는 실전 이렇게 됐지 않습니까? 이거는 나중에 여기를 또 넘자고 하는 맛이 있어요. 여기 넘는 수, 붙이는 수. 맛이 나쁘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된 거는 단수가 선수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맛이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런 거는 정확하게 둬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실전에 여기 뒀는데 여기 작은 자리예요, 지금은. 이런 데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집이 지어진 다음에 큰 자리예요. 근데 여기가 집이 아닐 때는 굉장히 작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손을 빼는 게 맞고요. 후수 잡은 게 좀 이상합니다. 또 들어왔어요. 네. 여기서 이제 일로 두고 실전에 이렇게 뒀는데요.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좁을 때는 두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여기서도 이렇게 싸우던지요. 아니면 이런 게 다 싫으면은 뭐 이걸 붙이고 젖혀서 둔다든지 뛰어나간다든지, 예, 싸워야 됩니다.
예, 예. 그거부터 하면 어떠냐.
예.
거기서도 먼저 귀 붙여놓고 하는 것도 그것도 괜찮은 수입니까?
예, 예, 그냥 많이 두는 수법입니다.
예, 뭐 들어왔을 때 상대 안 하고 뒤부터 먼저 예, 예, 알았.
예. 예, 붙이고 젖히는 거는, 예, 좋은 자리입니다. 예.
근데 이쪽에서요, 하나, 거기 백돌이 여기 들어왔을 때 차렷했잖아요.
예.
올라서서 그 나쁘다고 그랬었잖아.
네, 예.
거기에. 그 1입3전으로 보면은 정간격인데 왜 나쁘죠?
아니, 아까,
백의 입장에서 보면 1입3전으로 벌린 거가 되는데, 꼴이.
아니요, 그거, 돌이 이상하잖아요. 붙어갖고 이게.
그러니까 1입3전으로 모양을 보면 괜찮은 거 아니냐 이거죠.
이상하지 않아요? 보통 일입산전이 이렇게 붙어 있을 때 일입산전이 나오지, 자기 혼자서 이렇게 붙으라, 이런 식으로는 안 둬요, 바둑이. 예.
아, 붙지 않아서 나쁜 거야.
예, 그러니까 이거보다도 못 하잖아요. 지금 이런 거보다.
아니,
돌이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이상하죠.
네, 알았습니다.
예.
네, 가세요, 이제.
예.
난 그거 잘 이해가 안 돼서.
예, 예.
떨어져 있을 때는 아니고.
네, 여기서도 늘어야 됩니다. 이것은 너무 좁아요. 그래서 안 좋은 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런 형태에서는 이어야 돼요. 이거는 아주 엷은 수입니다. 예. 나중에 끊는 것도 기분 나쁘고요. 이런 데 들어와더라도 이거 나와서 끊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굉장히 엷은 수예요. 이런 거는 꽉 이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특히 이렇게 자충이 꽉, 양쪽 다 자충이 차져 있을 때는 이어야 돼요. 자충이 이렇게 안 차져 있던지 뭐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여유가 있는 거, 이거는 이렇게 지켜야죠. 있는 것보다. 예. 근데 지금 다 이렇게 돌이 꽉꽉 차 있을 때는 맛이 아주 나쁩니다. 예, 이어야 되고요.
여기를 뒀는데 이것도 이제 이렇게 둬도 여기 두면은 뭐 이런 식으로 둬도 살지는 못합니다. 자체로. 예. 이쪽을 이렇게 두는 거는 흑한테 이제 밀리는 걸 선수로 당해서, 예, 약간 조금 이것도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네. 어떻든 지금 포석은 이수가 좀 잘못됐는데 여기서 이제 잘 됐고요. 여기 두 군데에서 잘 됐기 때문에 백이 집이 많습니다. 그러면 흑은 여기서 어디죠? 너무 당연하죠. 여기를 무조건 걸쳐봐요. 그죠? 여기를 키워야죠. 여기 안 키우면은 흑은 집이 없어요, 지금. 무조건 저기를 키워야 되는데 실제는 갈라섰어요. 이 작은 자리, 굉장히 작은 자리입니다. 여기를 두고요. 받아줄 때 이렇게 두더라도 여긴 아직도 작아요. 여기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됐다고 보시면은 위에가 두터운 데서 집 나는 건 여기밖에 없어요, 집이. 다 해봐야. 그러면은 여기 해봐야 한 10집씩 밖에 안 늘어나요. 이런 데보다는 오히려 이런 데가 훨씬 더 커요, 지금. 여기 뭐 삭감하는 이런 데가 훨씬 더 큽니다. 귀가 더 크고요. 근데 이제 작은 데 쪽으로 이제 갈라쳤어요. 이건 실수입니다. 이제 백이 여기를 두니까 여기서도 걸쳐야 돼요. 예. 무조건 이쪽을 키워야 됩니다. 여기를 걸쳤는데 상대가 두 칸 안 벌렸으니까 여기 뒀다. 그럼 어떻게 둬야죠? 예.
이쪽으로
예. 최대한 막 키워서 이렇게 둬야 됩니다. 예. 지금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지금 텐데 이제 예.
지금 사모님 지금 항상 이런 거 하고 저 옆으로 변으로 좀 더 넓히는 거 하고 어느 게 낫습니까?
예.
이게 조금
아니, 보통은 이제 여기가 보통이고요. 여기로 뛰는 이유는 유돌 때문에 좀 도움을, 예, 여기가 이렇게 벌려져 있으면은 아마 이렇게 둘 겁니다. 근데 이제 하니까 여기 두면은 백이 뭐 이런 식으로 가서 하면 얘가 굉장히 공격을 당할 것 같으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것도 가능합니다. 둘 다 다 가능해요. 이거는 좀 선택인데요. 좀 이돌이 약하니까 뭐 이렇게 둘 수가 있습니다, 지금.
지금 이 좌변에 흙이 없을 때는 변으로 보통 많이 저 위에 간접 뛴 거를 그렇게만.
예. 그러니까 간격이 멀기 때문에 이게 보통이에요. 간격이 멀기 때문에 이렇게 뛰는 수도 가령 이제 이쪽이 이렇게 흙이 이렇게 밀리고 이렇게 됐다고 보시면은 사실은 여기가 큰 집이 안 나요. 이럴 때는 그냥 지키는 게 나아요. 왜 그러면 여기 들어왔다가 들어와 살면은 곤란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고 백이 여기가 뭐 이렇게 두터워요.
그럼 이건 뛰셔야 돼요. 여기도 견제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판단입니다. 예.
그때 백이 뛰어드는 것도 어때?
어떤 걸요?
상변으로 넓으니까
어떤 걸요?
아까 뛰었잖아요. 흑이 뛴데 그 중간으로 넓으니까 뛰어들어가요.
아, 여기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어서 싸우는 겁니다, 이제. 예.
너무 넓으니까 뭐
예, 예. 이거 싸우는 거예요. 근데 여기를 두면은 요거는 이제 이쪽으로 가서 이제 삭감을 하게 되면 이렇게 큰 집은 아니에요. 집으로 해봐야 20, 한 5집 나거든요. 그 대신 이제 이쪽이 두터워지면 여기가 굉장히 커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커지면은 일로 뛰어서 견제하면서 키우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자기 집 짓는 게 보통입니다. 예.
수비용으로 뛰는 거다 이거.
예. 아니, 견제를 하는 거죠. 이 모양에 대해서.
처음에 흑이 자를 갈라치기 했을 때 구자가 저쪽으로 해야 되는 게 맞는 게 아니에요, 방향이.
네. 네. 백이요?
백이에요.
네, 백은 이쪽으로 가야죠.
이쪽으로 가야 돼.
원래. 계속 이쪽입니다, 백은. 한 이 정도 가야 돼요.
말했잖아요.
여기를 견제를 계속 해야 됩니다. 흑은 여기 키워야 되고, 백도 여기 견제해야 되고, 원래. 예. 근데 이제 여기 뒀으니까 가면은 당연히 벌릴 걸 예상하고. 네, 그리고 여기 왔어요. 그러니까 백이 지금 너무 이상적이에요. 재미없어요. 여기를 뒀는데 이수도 이상한 거예요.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지금. 예, 들어가서 싸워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돌이 이렇게 두텁잖아요. 두터운 데서는 웬만하면 벌리시면 안 돼요. 중복입니다. 예, 살려주더라도 여기나 여기 들어와서 싸우셔야 돼요. 아, 또 붙였어요. 아주 이제 짜증나는 <laughs> 지금. 예.
막 재미 들렸네.
예, 이게. 예.
백이 들어가서
여기서도 이제 젖히고요. 끊을 때 단수가 선수니까 일로 치고요. 나갈 때 이렇게 싸우는 게 이제 보통입니다.
예.
이 느는 거는 여기가 선수라서 안 돼요. 근데 이렇게 되면 백은 어떻게 할까요?
한번 휙 돌려버립니다.
뭘 휙
이렇게 뒤로 이렇게.
이렇게요?
네. 휙 돌려.
어떻게 휙 돌리는?
쭉 밀어가.
이렇게요?
예.
이게 끊어지는 거예요. 네. 그리고
선수만 되면 해볼 만한지. <laughs> 선수만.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치고요. 이게 보통입니다. 예. 그래서 은근히 이게 집이 별로 안 커요. 젖히면은 자꾸 이제 이렇게 되면 저희가 점점 커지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너무 좁아요, 지금.
이렇게 싸움만 주면은 너무 thank you입니다, 이거는. 예, 이렇게 두고 막 공격하다가 여기 들어가고 하면은 백이 오히려 살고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가 두터운 데서는 싸우지 않고 버리셔야 돼요. 예. 근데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 싸우실 것 같은데. <laughs> 그렇죠? 못 죽이죠. 예.
딱
근데 이렇게 두터울 때는 싸우시면 안 돼요. 예, 버리셔야 됩니다.
참 그게 상대적인데 그걸 모르고 그걸 잡으려고.
예. 저쪽고, 예. 일로 갔습니다. 아주 좀. 근데 의외로 이렇게 느는 게 보통인데, 이거 충분히 둘 수 있습니다. 일로 두면 끊겠다는 얘기예요. 저 한 점 버리고. 일로 두면 이거는 먹겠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뭐, 나름 저거는 괜찮습니다. 여기를 뒀고요. 이거 나가는 건 안 되죠?
네.
예, 이거는 끊어서 잡힙니다. 그냥 늘어서 잡혀요. 이게 돌이 있을 때는 안 되는 겁니다. 근데 가끔 나가시고 그냥 정석을 그냥 외우셔갖고 이렇게 두고, 전에도 이렇게 보면 이렇게 두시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그 백이 쫄딱 망한 거죠. 얘가 그냥 곰마가 됩니다. 예. 근데 이제 여기 돌이 있을 때는 늘어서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이게 내수잖아요. 여기 밀게 되면 받아야 돼요. 한수 부족입니다. 예. 그래서 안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만수입니다. 고수와 하수의 차이를 비교해가면서 공부하는 종합강의 8이 새롭게 출시됐습니다. 종합강의 8은 60여 시간의 영상 강의와 첫 문제의 문제풀이, 그 다음에 저의 어록을 정리한 이 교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이 복합적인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세 가지가 같이 합쳐지는 이 공부 방법, 아마 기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학습 방법은 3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먼저 핸드폰과 컴퓨터를 활용해서 저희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보세요. 자, 문제풀이를 먼저 하시는 겁니다. 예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을 보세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문제를 풀어보세요. 이렇게 예습, 공부, 복습 이렇게 세 가지가 합쳐진 게 저희 종합강의 8 고수와 하수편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이 교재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감명 깊게 느꼈던 거 혹은 저의 한마디가 도움이 되겠다라고 했던 것들은 이 교재에 적어 놓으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종합강의 8 고수와 하수편에서는요, 여러분들 고수의 한마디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우리가 수많은 공부를 하지만 다 기억이 안 나죠. 하지만 이 고수의 한마디는 왠지 좀 더 기억도 오래가고 또 울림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 생각과 다르구나, 내가 두는 수와 이렇게 달랐구나 하는 부분들에 좀 집중적으로 제가 설명을 했고요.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고개를 끄덕이시면서 동의를 하실 것 같습니다. 사실 바둑의 실력은 세 가지 분야로 나누어집니다. 어떤 기술적인 부분이 있고요. 하지만 절반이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 태도가 은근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너무 빨리 두다가 단수를 못 봤다, 이런 경우들이 너무 나쁜 태도를 갖고 있어서 생기는 문제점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마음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우리가 돌이라는 게 잘 안 잡힌다는 거 뻔히 알면서도 왠지 돌을 좀 잡으러 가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이 마음적인 요소인데, 이번에 고수와 하수 종합강의 8에서는 바로 이런 마음적인 부분과 태도적인 부분을 제가 이렇게 교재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하고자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바둑을 배우는 것은 참 만만치가 않습니다. 느는 것도 만만치 않고 또 공부하는 것도 시간이 많이 투자도 돼야 됩니다. 그런데요, 가르치는 것도 은근히 어렵고 시간이 많이 투자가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USB 영상 강의, 또 인터넷으로 접속하셔서 문제풀이도 넣었고요. 또 지금처럼 이 교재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시간과 노력을 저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제가 노력하는 것만큼 여러분들도 저의 노력을 이해해 주시고 같이 공부를 해 주신다면 고수와 하수를 비교해 가면서 공부하는 종합강의 8 아마 여러분들에게 더 큰 도움이 되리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